배그, 너 저번에 배그 하더만.
저요?
너 마이크 왜 갑자기 작아졌냐?
줄였어요.
야, 너무 줄였. 이따가 다시 들을게.
아, 누이니까.
아, 뛰었어. 바보같이 처음. 걔다. 하얀색 가면 19?
맞고요?
아닌데? 가면 쓰고 식칼 들고 다니는 애.
아, 19 맞아요.
아니야? 아, 너 마이크 조절 좀 해야겠다. <gasps> 나 걸렸어. 환자가 없다!
찾았다,
환자가 없어! 으, 개 무서워, 씨. 쟤 나 봤어, 씨. 일로 오면 안 되는디.
네, 빨린다.
아, 자일해야 되는데, 이거.
아이, 진짜요?
뭐야! 뭐야, 옆에 있어! 엄마 깜짝이야. <laughs> 나 죽어! <laughs> 씨. 아이, 개같은 자식들. 나 네 마이크 조정 좀 해야겠다. 개같은 자식들. 어떻게, 이거 개인 마이크 어떻게 조정하지? 아, 있다. 너 3초간만 아라고 해봐.
아,
다시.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나 씨, 탄광이요.
형 지하에 걸릴 것 같은데? 아니네.
<laughs> 나 탄광이요. 개 아파. 왼쪽 어깨 구멍 났어. 왼쪽 어깨 구멍 났어. 나 숨어 있을까? 나 캐비넷에 숨어 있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 너무 늦게 나왔는데? 창문으로 나가요, 창문으로. 창문으로!
아! <laughs>
나가요, 나가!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얘나 봤나?
저 따라와요, 저.
오케이. 자일 어떻게 하더라? 아, 됐다.
형 죽을 것 같아요, 근데. 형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어, 너가 죽을 것 같다고?
형, 아니다.
야, 너 일로 왔어?
형, 기다려, 기다려.
너 어떻게 너 왔냐, 어떻게 여기?
저도.
대단해, 빡고수야. 어씨.
우리 쪽으로 와요, 형. 이쪽으로 뛰어요. 제 쪽으로. 저희 발전기 같이 돌리자. 형 어디 갔어요?
나 너랑 반대편 뛰었어. 발전기가 왜 안 보이지 나는? 아, 내 앞에 있구나, 발전기.
열로 와요, 열로.
이쪽 방향으로? 알았어, 갈게.
예.
아, 쟤 저기 있다.
같이 돌리면 점수 더 줘가지고.
좀 뛸까? 쟤 들고 가고 있잖아. 됐다. 지금 뛰어. 이거 맞지, 지금?
가운데 거 돌리시는 거예요.
어? 다른 애인데? 이거 아닌데? 왔다.
저 친구
아닌가? 잘못 봤나?
구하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안 가죠.
아, 나 지금 너무 멀리 있어. 얘 나랑 동일선상에 있는데?
자, 그거 돌려요.
동일선상에 있는데?
그거 돌려요, 그거.
지금 방금? 쟤 나 봤다. 못 봤나? 일로 오는데? 아, 발전기 찬다.
예.
그거 돌리면 되지?
그럼 이제 이쪽으로 오죠?
그거 돌리면 되지?
이쪽으로 오죠? 예, 그거 돌리세요.
오케이.
어차피 제 걸로 안 가요.
쟤 계속 죽네? 줄 건 줘? <laughs>
예, 저쪽에서는 놀지 마요.
아.
판자 다 쓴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 걸어버리네.
일로 오네? 살렸어? 바로? 와.
예.
쌉고수.
안 쫓아온다.
하나 어딨지? 나머지? 어, 저기 있다. 어? 누구랑 누구랑 너네 나 가서 저거 돌려야지 빨리. 이다한테 가야지. 니가 드리블하고 있냐?
네.
난 바로 나가지. 뒤도 안 돌아보고 씨. 아씨. 계속 돌려야지. 왔다.
지금 가운데 큰 집으로 갔어요.
알아, 나 걸렸어.
형, 걔 맞으면 한 방이에요.
진짜? 안돼! 안돼! <laughs> 아씨. 개같은 자식! AD, AD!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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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걸지마! 스페이스바. 어, 아닌가?
일단,
어, 넘록키다. 뭐였지? 아, 나 뭐, 아, 키 까먹었어, 씨!
헐.
<laughs> 아, 키 까먹었어. 아, 씨, 이게 뭐야.
저 다 켰는데.
아, 어쩔 수 있나, 뭐. 아, 스페이스바로 해놓을걸, 그냥. 아, 나 다시 스페이스바로 바꿔놓을게. 아.